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 유은혜입니다. 어제 한국유치원총연합회라는 한 사립유치원 단체가 광화문 집회를 통해서 현재 국회에서 협의 중인 유치원 관련 세 개 법률안이 통과되면 약 삼천여 개의 회원 유치원들이 집단 폐원을 하겠다고 국민들에게 통보했습니다. 한유총의 집단 폐원 통지는 사립 유치원의 사적 이익을 보장받기 위해 전국의 유아 대상 학부모들을 협박한 것으로 정부는 한유총의 입장에 대해 깊은 유감의 뜻을 밝힙니다. 특히 한유총이 사립 유치원의 회계 투명성 확보를 위한 유치원 삼 법을 반대하며 유치원 설립자의 사유재산을 정부가 몰수한다는 등의 가짜 정보를 배포하고 있으며 또한 학부모들에게 당장 폐원을 할 것처럼 불안감을 조성하고 모집 시기를 일방적으로 연기하는 등의 행위는 교육자로서의 본분을 망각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모든 사립 유치원이 한유총의 주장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국민의 유치원 개혁 요구에 부응해 대다수 사립 유치원이 스스로 처음 학교로 온라인 입학 지원 시스템에 가입하고 국가회계 시스템인 에듀파인 도입 의사를 밝혔으며 그런 사립 유치원에 대해서 이 자리를 빌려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정부는 지금까지 사실상 학부모를 협박하는 행위에 대해 엄단 조치하겠다는 입장을 여러 차례 밝힌 바 있습니다. 어제 한유총의 집단 폐원 주장은 국민을 상대로 학부모를 불안하게 만들기 위한 협박 행위와 같으며 정부는 절대 이를 묵과하지 않을 것입니다. 정부는 어제 한유총에서 실시한 집회에 학부모 강제 동원 등 불법적인 행위가 있었는지 여부를 면밀하게 살피고 불법 행위가 확인되는 즉시 수사 의뢰할 계획입니다. 또한 한유총에서 배포하는 가짜 뉴스에 대해 단호하게 조치할 것이며 모집 시기를 일방적으로 연기하거나 보류하는 약 백이십여 개의 사립유치원에 대해서 즉시 행정지도와 필요한 경우 감사에 착수할 것입니다.
우리 아이들을 볼모로 개인의 이익만 앞세우는 주장과 정부는 절대로 타협하지 않을 것이며 유치원 공공성 강화를 위한 개혁을 흔들림 없이 추진할 것임을 국민 여러분께 다시 한번 약속드립니다. 또한 학부모님들이 안심하고 아이를 맡길 수 있도록 범정부 차원에서 신속하게 조치를 하겠습니다. 국공립 유치원 긴급 확충을 더욱 신속하게 추진하겠습니다. 이미 밝힌 바대로 국공립 유치원 천 개 학급 증설 계획을 차질 없이 추진하겠습니다. 그리고 단설 유치원 신설도 신속하게 추진하겠습니다. 서울과 경기 등 유치원 수요가 밀집한 지역은 시설 임대를 통해서 긴급 국공립 단설 유치원을 조기에 확보할 것이며 서울시를 비롯한 서울 관내 스물다섯 개 기초자치단체 또한 부지 제공, 건물 임대 등에 협조할 것입니다. 학부모님들의 요구를 고려한 국공립 유치원의 서비스 확대도 들어갑니다. 현재 사립유치원이 폐원을 검토하는 지역은 위기 지역으로 관리해서 긴급 국공립 확충뿐만 아니라 통학버스 지원 및 돌봄 시간 연장, 급식 개선 등의 국공립 유치원 서비스 개선 방안도 마련하겠습니다. 국공립 유치원 확충 계획 및 서비스 개선 방안 등의 구체적인 내용은 십이월 초에 다시 발표할 것입니다. 일부 사립유치원 폐원 시 학부모님들이 불편함을 겪을 수 있으므로 긴급 국공립 유치원 확충 시 공공용지 및 지자체 유휴시설을 우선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등 범부처가 함께 대응해 나가겠습니다. 학부모님들이 불안해하는 일이 없도록 정부가 책임지고 조치할 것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정부는 유아교육의 공공성과 투명성을 확보하기 위한 유치원 개혁을 흔들림 없이 추진하겠습니다. 학부모님이 안심할 수 있는 모든 조치를 다할 것입니다. 정부를 믿고 함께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